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거는요, 그 인공수분을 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다시피 지금 꽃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정할 시기가 돼서 이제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지금 하시는 분들이 한 열 명 정도 계시고요. 오늘 아마 한 육천 평 정도 찍을 것 같아요.
아, 출배를 그 재배하시는 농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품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배 품종이?
아, 저희 여기는 아마, 아, 저기 신고만 있어요. 신고는 이제 그 미국으로다가 수출하는데 이제 일정 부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내수나 아니면 직거래 방식으로 팔고 있습니다. 지금. 수정이 뭐냐면은요, 그 배 꽃에다가 이제 암술이 있는데 암술에다가 이, 이게 수-, 수술해서 나온 꽃가루거든요. 요거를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암술이 있어요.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암술이 다섯 개 시방에 있는 암술이 여기, 여기 노랗게 있거든요.
어,
거기다가, 어, 꽃가루를 묻히면 여기 수접이 돼서 화접이 돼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열매가 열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인공 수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꽃가루가 여기 다섯 개의 암술에 정확히 다 묻어서 이제 좋은 과일이 생산이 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 좀 보고 오니까 뭐 분홍색이랑 검은색이 있는데 뭐 분홍색에다가 이렇게 뭐 그런 얘기도 있던데 그게 맞나요?
아, 그거는 이제 꽃가루는 거의 노-, 노란색이고요. 분홍색은 이제 석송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원액 그 자체로만 수정을 하는데 석송자를 이제 팔 대 이로 섞어서 이렇게 수분하시는 분들 계세요. 왜냐면 꽃가루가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석송자를 섞어가지고 이제 조금 꽃가루를 아끼는 차원이죠, 뭐.
음.
그리고 이제 러브터치기 같은 거를 할 경우에는 이제 꽃가루가 원래 많이 나가니까 그게 감당이 안 돼서 이제 석송자를 써가지고 이제 분홍빛 나는 거, 그걸로 다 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꽃에서 분홍색이랑 검은색 술이 있던데 그 차이는 없는 거예요?
아, 아, 그걸 얘기하시는 거구나.
네.
그러면은 여기 보면 이거는 이제 암술이 이게 원래 여기 보면 분홍색인데 그게, 어, 까맣게 되면, 어, 꽃가루가 나오는 거거든요. 꽃가루가 폈을 때 이제 까맣게 되는 거예요.
아, 아, 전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예, 요, 예, 이쪽으로 오셔 보면 요게 화분수거든요.
어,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까맣게 된 거는 지금 수술이 다 핀 거고, 요 안에 보면은 아, 약간 덜 핀 거 보면 이렇게 보랏빛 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예, 약간 분홍빛 나는 거.
네, 분홍빛 나는 거.
예, 예, 예.
요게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제 발화가 돼가지고 이제 가루가 이게 전체적으로 다 할 수 없고, 이제 꽃대수 보면 일 번가부터 팔 번가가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이, 삼 번가가 이제 배 모양도 좋고 알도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번가 위주로다가 하시긴 하는 건데, 이제 그걸 이제 거래 저가까지 맞춰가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어, 이, 삼 번과라고 하면 이 꽃송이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런 말씀이실까요?
예, 예, 예. 보면은 여기 보면 처음에 올라오는 게 있잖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맨 끝에가 팔 번. 처음에 앞에 있는 게 일 번.
어,
이게 아, 일 번가가 원래 배는 큰데 기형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어요.
어, 네.
그래가지고 이, 삼 번가를 제일 선호해요, 보통.
어, 오, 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생에다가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밑에 쪽에, 그래서 이, 삼 번가 위주로다가 수정을 하고 있죠, 수분을.
이렇게 다 하시는, 일일이 계산을 해서,
아이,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밑에 쪽으로다가 거의 터치를 많이 하죠. 왜, 왜 위에 있으면은 거의 끝부분 칠 번과 팔 번가는 위쪽으로 솟아 있고, 가생이로는 일 번가부터 뭐 한 삼, 사 번까지는 밑으로 있으니까 거의 밑에 쪽으로다가 하면 거의 좀 비슷하게 맞는다고 보는 거죠.
아,
꽃가루.
그, 그거는 어디서 구하시는 거예요?
꽃가루 원액. 아, 이거는 이제 화분수 꽃가루를, 꽃을 따서 이거를 이제 정성계 넣어가지고 이제 그 싹을 틔우면 꽃가루를 채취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이제 요게 없으신 분들이 또 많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조합 가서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하시는 분들 많고, 꽃가루 종류도 뭐 추황이나 뭐 중국에서 넘어오는 건 설화리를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지금 현재로는 수입해서 오는 게 많기 때문에 자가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꽃가루 종류가 원황이나 뭐 다른 품종 같은 걸 많이 하시죠. 추황, 뭐 장심랑, 뭐 이런 쪽으로.
전에 냉해 피해 말씀 주셨는데 좀 괜찮은가요?
네. 올해는 날씨가 좋아서 냉해 피해는 전반적으로 없는 것 같아요.
아, 다행이네요.
다행히.
어,
인공수분 할 때, 아, 좀 꼼꼼히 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거의 전반적으로 한 번, 저희 같은 경우는 화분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하는데 보통 화분수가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두세 번 정도 하는 게 아무래도 수정이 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럼 한 번 하고 인공수분하고 또 두 번, 세 번 이렇게 계속 텀은, 텀?
네, 시기별, 텀은 이제 시기별로 오- 올해 같은 경우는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오늘 했으면 내일, 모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이제 날씨 기온이 좀 안 좋고 추우면 이제 하루하고 뭐 이틀 있다든 뭐 이렇게 텀을 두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그냥 연달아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음.
응. 응. 그건 했어. 그건 저쪽에서 했을 거 아니야. 이건 저쪽에서 이거. 아, 우리가 집이네? 엄청 크네. 응. 응, 그래. 맞아.
와, 되게 손이 빠르시네요.
<laughs> 뭐
막 약간 무술하시는 것처럼 약간 되게 손이 빠르신데?
해본 적이 많으니까는 경험에서 하시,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빠르죠.
아, 아 제가 오시기 전에 저기 작업하시는 분들 봤, 봤는데 훨씬 한 일 점 오 배, 일 점 팔 배 정도 빠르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올해 또 꿀벌들이 많아서 화분들 쪽에 꿀벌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게 또 자연수정이 잘 될 것 같아요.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어, 다행이네요. 꿀벌이 사라졌다고 막 그래가지고.
그쵸. 꿀벌이 사라졌다고 하는데 저희도 이제 꽃필 적에는 농약도 이제 꿀벌에게 어, 피해 안 되는 농약을 치고 있거든요. 왜냐면 꿀벌이 죽으면 또 이제 수정 자체를 못 되니까 이제 그런 거는 또 맞춰서 농약도 치고 있죠. 이제 수정이 끝나면 그렇지는 않은데 그 시기 때는 이제 꽃 있을 때는 꿀벌에게 해가 안 되는 농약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삼천 평 정도 되는데요. 오전에 끝나고 오후에 이제 저쪽으로 다른 곳으로 이제 넘어가서 할 예정입니다.
그 안성이 배가 특산물이라고 하잖아요.
네, 배가 많기 때문에 이제 특산물로다가 선정이 됐을 거고, 그리고 이제 안성이 이제 다른 지역보다 이제 온난화 때문에 온도가 올라오면서 안성 지역이 저작력이나 품질 면에서 좀 좋은 과실을 많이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성배가 좀 유명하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은 인공수분이 끝났으면 열매가 달릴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열매 솎기를 할 것 같아요.
음,
오월 육일 정도부터 할 것 같아요. 오월 육일.
어,
원래 꽃 수정하고 한 이십 일, 이십오 일 요때 지나면 어느 정도 좀 작긴 해도, 어, 열매 솎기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한 이십오 일 따지면 한 육 일 정도? 요때쯤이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날씨가 그 뒤로 너무 좋아서 좀 빨리 핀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또 작년에 같은 경우는 구 일날 인공수분을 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 그 시기랑 거의 맞물려서 이렇게 꽃이 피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이제 꽃 피는 시기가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요 시기 때 보면 이제 꽃 피는 시기에 이제 낙엽도 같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날씨가 비도 오고 그러면 이제 흑성병이 좀 발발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흑성에 민감한 시기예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 예, 흑성병.
흑성이요? 흑성? 어,
그 살균제를 잘 치셔야 흑성병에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살충제도 보면 요, 요 시기에 그 충들도 많이 나오는 시기거든요.
아,
조금 지나면 바로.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농약을 요때 잘 줘야 이제 흑성병 예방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꽃, <laughs> 꽃을 보면 이쁘다고 생각은 하는데 어쨌든 저한테는 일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제 닉네임이 눈꽃이거든요.
네, 네?
<laughs> 나 눈꽃이요. <laughs> 저하고 저하고는 맞진 않는데 원래 왜, 왜 눈꽃이냐면 이게 배꽃이 떨어질 때 보면 눈 내리는 것처럼 이렇게 되게 멋있거든요.
눈, 눈꽃이요? 아, 네. 아, 아, 그 꽃 비 내리는 것처럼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눈꽃.
눈, 눈꽃, 눈꽃님이라고 이제는 그렇게 <laughs> 불러, 눈꽃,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어, 어, 어울리세요. 네.
아, 전혀 어울리진 않죠.
아니, 약간 이게, 네, 어울리세요.